여보, 배고파. 밥 먹자. 홍이야, 누나가 밥을 안 차려줘.
근데 우리 일해야 돼.
아니 도대체 일을 언제까지 시키는 건데?
뭘 언제까지 시켜? 나 일 시킨 적이 없는데. 자.
그건 뭐야 또? 너 또 산리오 사왔지?
아니야.
아니 이게 또 뭐야? 맨날 용돈만 주면은 산리오. 홍이야, 이거 봐봐라. 이거 뭐야? 이게 스티커인가?
아니야. 이거는 우리 홍시님들이 갖고 싶다고 했어.
홍시님들이? 문방구 가면은 500원, 1000원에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한번 열어보십시오.
에? 이게 뭐야?
이건 바로 산리오 아크릴 스탠드. 이거 해달라고 하는 홍시님들이 엄청 많았어요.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들이 아크릴로 만들어져 있어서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는 그런 것 같아.
그럼 이 헬로키티, 포차코, 폼폼푸린, 도날드덕. 나.
도날드 덕은 없는데.
<laughs> 새로운 캐릭터인데? 아니 여러분들 산리오에 오리 캐릭터도 있었습니까? 혹시라도 오리 캐릭터의 정체를 알고 계신 분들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마이멜로디, 쿠로미. 근데 나 놀라운 점을 하나 발견했어. 애들이 어려. <laughs> 근데 몸집은 베이비가 아닙니다. 아니 제 손이 엄청 친구들 사이에서도 크기로 소문났거든요? 제 손바닥만 합니다.
우리 홍시들이 아크릴 스탠드를 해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커다란 아크릴 스탠드가 있더라고요.
그럼 이게 몇 종이야 총?
이거는 총 20종이에요. 근데 오빠가 저한테 용돈을 조금 줘가지고 10개밖에 못 샀어요.
아니 잠깐만, 내가 10만 원 주고 그걸 돈 다 썼단 말이야 또? 이게 얼만데 이게 630, 63,800원? 10개?
그러니까 나는 20개 사야 되는데 돈이 모자랐어. 더 줘.
그 돈을 10만 원을 주면은 6만 5천 원을 이걸 구매하면은 나머지 3만 5천 원요.
밥 먹어줘.
<laughs> 밥을 3만 5천 원짜리 밥을 드시니까 살 돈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 인사 안 했다. 홍꾸 하! 안녕하세요, 홍꾸커플의 꾸삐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산리오 아이템 아크릴 스탠드.
자, 오빠 뭐 뽑고 싶어? 나는 여기 뽑고 싶은 거 엄청 많거든.
뭔데?
일단 요즘에 제가요 최애 캐릭터가 바뀌었어요.
네. 원래 시나모롤이었잖아요.
네. 포차코로요.
포차코요? 왜 바뀌었는데요? 아니 당연히 귀엽고 귀도 크고 눈도 파란 시나모롤이 더 예쁜 거 아닌가요?
포차코도 약간 볼매.
볼수록 매력 있는 포차코의 매력.
근데 포차코 옆에 홍이가 있어.
진짜 이거 비숑 프리제 아니야?
종류가 20종이나 돼서 그런지 못 보던 산리오 캐릭터들이 많아요.
갖고 싶은 게 포차코라고? 저는요 변치 않겠습니다. 저는 시나모롤, 한결같은 시나모롤.
아닌데 한 며칠 전만 해도 폼폼푸린 갖고 싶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그 내장지방 닮아가지고 제가 바꿨습니다. 폼폼푸린 여기도 있고요. 폼폼푸린 여기도 있고요. 폼폼푸린 여기도 있습니다.
근데 왜 오빠가 가진 폼폼푸린은 안 귀여워요?
근데 이거 아크릴 스탠드 맞겠지?
불길한 소리를 하고 그러십니까?
내가 사오긴 사왔는데 일본어로 써져 있어.
저기요. 저기요. 설마 박스 같은 거 아닙니까?
종이접기 아니겠지? 종이접기.
종이 접기면은 여보 다시 가서 환불해오라고 시킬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1번부터 10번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어떤 거 뽑아볼까요?
저는 7번.
7번. 아, 행운의 숫자 내가 뽑으려고 그랬는데.
요즘에 약간 1번부터 뽑는 거를 좀 안 하고 있어요.
왜요?
그냥.
<laughs> 자, 7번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생겼을지가 궁금해. 과연 홍이 누나가 좋아하는 포차코가 나올 것인가? 에?
에?
폼폼푸린!
폼폼푸린이다! 우와!
근데 있잖아. 와, 신기하다. 원래 아크릴 스탠드가 이렇게 생겼나요?
아, 여러분 저는 폼폼푸린 이만할 줄 알았거든요. <laughs> 이게 뭐 이걸 일단 뜯고, 오!
오!
뜯으니까 이거 여보 낭비가 너무 심한데? <laughs>
아니, 좀 크게 만들어주시지 왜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주셨대? 아니, 나는 크기가 큰 줄 알고 일부러 이거 사왔는데 일단 한번 만들어봐요.
자, 그 폼폼푸린을 놓고 지금 이걸? 네.
흔들 의자가 고장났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홍이 누나님 잘못 사오신 거 아닙니까?
흔들 의자에 있는 척만 하는 것 같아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다시 하나, 둘, 셋! 오!
좀 별론데?
네.
아니, 있잖아요.
맞습니다.
우리 홍시님들 원래 아크릴 스탠드가 이런 건가요? 제가 처음 사봐가지고.
이게 아크릴, 홍시님들이 원하는 그 아크릴 스탠드가 맞습니까? 이게 보시면은 폼폼푸린이 일단 애기예요. 그리고 폼폼푸린이요, 커다란 기저귀를 차고 있거든요. 폼폼푸린이 배설량이 좀 많나 봐요. 엉덩이가 또 크고 많이 먹잖아요.
아, 맞아. 엉덩이가 커요.
이건 왜 이거는 저거 받침대 왜 안 만드셨습니까?
크기가 클 줄 알고 안 만들었어.
자, 다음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불길한 기운을 몸에 지니고 다니지만 아주 행운이 있는 남자죠. 4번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폼폼푸린만 안 뽑으면 돼요.
솔직히 여보, 인간적으로 지금 이거 두 개째 뽑았는데 중복 나온다는 거는 뽑기 컨텐츠 접으라는 겁니다.
네. 그러면 자신 있다는 겁니다.
아, 당연합니다. 안 나올 자신 있습니다. 폼폼푸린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아유, 깜짝 놀랐다. <laughs> 여러분들 10년 감사했습니다.
아니, 근데요, 똥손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들을 엄청 많은데 하필 베츠마루를 뽑았어.
얘 이름 뭐? 베츠마루. 베츠마루 좋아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짜잔! 아기 베츠마루 완성!
그래도 뭔가 아기 베츠마루라 그런지 좀 더 귀엽긴 한 것 같아.
약간 어른 베츠마루보다는 조금 더 귀여운 것 같습니다. 지금 베츠마루가 손에 딸랑이 같은 거 들고 있고요. 지금 쭉쭉이를 하고 빨고 있어요.
오빠 검은 옷 입고 있으니까 베츠마루도 닮았다.
왜 전 다 못생긴 것만 닮았다고 해요?
저는 근데 거짓말을 못 하거든요.
근데 그게 거짓말이 아닌가 봐. 홍시님들도 다 나 그거 닮았대. 한교동! <laughs> 자, 베츠마루 움직인다. 폼폼푸린 움직인다.
너무 많이 움직여.
어지러워. 이런 식으로 갖고 놀면 되는. 쓸모없는 거를 왜 사왔냐고!
저는 10번 뽑겠습니다. 네. 10번!
10번 넘버 10.
아, 제발 여기에서는 포차코가 꼭 나오게 해주세요.
하? 에? 에? 꾹 뽑아도 인기가 진짜 제일 없는 뭐 턱시도쌤.
누구였더라, 이름이?
턱시도쌤이 왜 턱시도쌤인 줄 알아? 직업이 선생님이라서가 아니라 이름이 쌤이래. 나는 턱시도쌤이 직업이 선생님인 줄 알아서 턱시도쌤! 이래 애들 친구들이 이렇게 부르는 줄 알았어. 턱시도쌤! 짜잔! 아기 턱시도쌤 완성! 지금 나팔을 하나 들고 있거든. 그 친구들이 자고 있을 때 일어나라고 소리쳐주는 약간 아침에 우는 닭 같은 느낌이랄까?
닭 아니야, 펭귄이야.
같은 조류잖아. <laughs> 자, 다음 제 차례입니다. 6번.
아, 그럼 거기서 또 안 좋은 거 나오는 거 아니야?
빰빰 빠라밤. 아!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뭐 지금 여기에 약간 저 몰래카메라죠, 여러분들. 카메라 있지, 저기에.
없어. 여기 앞에 세대 있잖아.
여러분들 이거 보십시오. 진짜 제 어렸을 때 엄마가 어디 한켠에 장롱 속에 꽁꽁 숨겨놓은 어렸을 적 사진 보는 느낌입니다.
오빠 이름 교동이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럼 더 인기 많아질 수도 있어.
홍꾸! 안녕하세요. 홍꾸 커플의 교동입니다. 아니 잠깐만, 그러면 홍교 커플이네. <laughs> 네.
여기를 보면은 지금 저희는 이 요람밖에 못 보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이 말을 뽑고 싶다고요, 이 말.
제가 그러면 말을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 차례예요. 근데 제 생각에는 뭔가 말은
2번. 말처럼 생겼다 얘. 그치?
<laughs> 아니, 5번.
왜?
몰라.
네, 뭐 홍이 누나가 뭐 얼마나 잘 뽑겠습니까? 한교동.
홍이 시리즈 뽑았습니다.
아니 왜 자기만 좋은 거 뽑아?
봐봐, 나는 다이아손이라니까.
홍이 누나가 홍이를 뽑았습니다. 가끔 홍이 언니라고 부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홍이 누나의 뜻은요, 저 사람 이름이 홍이가 아니라요, 저희가 키우는 홍이라는 강아지가 있는데 그 강아지의 누나가 홍이 누나라서 그냥.
왜냐면요, 홍이가 수컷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홍이의 누나에서 홍이 누나.
네, 홍이 수컷이에요. 홍이 수컷인데 잘렸어요.
근데 <laughs>
<laughs> 홍이야.
또 아쉬운 게 우리 홍이, 귀여운 홍이 닮은 친구를 뽑았지만 이것도 요람을 타고 있습니다.
아,
말을 타는 거를 갖고 싶은데.
설마 말 타는 거는 막 쏙 빼놓고 또 사온 건 아니겠습니까? 홍이 누나님? 저 온다. 지 얘기하니까 와. 홍이야, 너 여친이야.
오, 차도남. 여러분들 이렇게 5개를 모았습니다. 이 친구가 제일 예쁘고요. 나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저는 9번을 하겠습니다. 오, 말이다! <laughs>
봐봐, 봐봐, 봐봐. <laughs> 진짜 신기하다.
아, 말을 뽑은 것까지 정말 좋았어. 근데 그 말 옆에 개구리가 있네.
아니 왜 자꾸 눈이 그렇게 큰 친구들, 자기 닮은 눈을 가진 친구들만 뽑아요?
와, 캐로캐로 캐로피가 그 날씨 인형 그 반지 같은 장난감을 들고 있어요. 이거 약간 우리 홍아지가 이거 좋아하면 미치는 장난감 모양입니다.
아, 나도 이제는 말을 뽑아야겠어.
이제 여보도 하나 말 뽑아줘. 내가 말을 뽑았으니까 여보 닮은 말을 하나 뽑아주세요.
저는 2번.
2번 갑니다, 홍이 누나님.
과연 홍해 누나는 목마탄 포차코를 뽑을 수 있을 것인가?
이 목마가 목마 아닙니다.
목마야?
아, 또 요람이래요.
무슨 색이야, 무슨 색?
오, 근데 처음 보는 색이다. 카스테라색, 하늘색. 이거 설마 시나모롤! 아, 포차코다! <laughs>
와, 포차코 진짜 귀여워. 저는 저 입고 있는 저 민트 색깔 옷이 좋아요.
약간 그리고 이거 오리. 오리 꽥. 장난감은 꼭 하나씩 다 들고 있네요. 오, 여보, 그래도 지금까지 중복이 하나도 없다는 게 나 전 너무 신기할 따름입니다.
아, 귀엽다, 포차코. 포차코 너무 귀엽지 않아요?
포차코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 지금. 자, 제 차례입니까? 자, 3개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3개의 모든 게 결정이 나게 됩니다. 과연 목마, 포차코나 시나모롤을 우리는 뽑을 수 있을 것인가? 드디어 1번을 한번 뽑아보도록.
1번이 이렇게 늦게까지 안 뽑힌 적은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늦게까지. 원래 주인공은 늦게 등장하는 법입니다. 빰빰 빠라밤. 시나모롤!
간만에 좋은 걸 뽑았습니다. 시나모롤도 진짜 귀엽다.
일단 시나모롤을 가지고 있는 장난감부터 너무 예뻐. 시나모롤이 안 그래도 귀여운데 애기 시나모롤이 더 귀여워.
근데 내가 좋은 생각이 났는데 우리 요람에 안 태워도 그냥 세워놓을 수도 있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네.
이렇게 해도 예쁘다. 이렇게 전시해도 여러분들 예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요람을 태우겠습니다. <laughs> 무슨 요람 페스티벌이니?
제가 갖고 싶은 거는 다 뽑았어요. 시나모롤이랑 포차코랑 폼폼푸린이요. 제가 갖고 싶은 것들과 오빠 닮은 것들로 나눠지겠네요.
여보가 갖고 싶은 거, 내가 나 닮은 것. 마지막 2개를 남겨둔 상황입니다. 3번과 8번.
우리 하나씩 해볼까요?
저 8번 할게요. 자, 우리 한번 같이 뜯고 시원하게 마무리 지읍시다. 하나 둘 셋 한번 공개하자 우리.
아.
둘 셋! 오, 마이멜로디!
와, 마이멜로디!
나는 홍이 나왔는데.
역시 마지막까지 저희 실망을 시키지 않군요. 똥손이라는 거를 이렇게 매일매일 인증을 해줍니다. 자기가 먼저 골라놓고 중복을 뽑았어요. 똥손은 똥손인가 봐요.
똥손 아니거든요.
아니라고도 이제 말하기도 부끄러울 거야.
네, 맞거든요. <laughs> 아, 여러분들 마이멜로디 보십시오. 마이멜로디가 아기 마이멜로디라든지 귀가 좀 작아요.
안 올라갔어.
아, 원래 귀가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마이멜로디가.
귀가?
목이라서 아직 귀에 힘이 없는 거야.
아하! 홍아지는 왜 귀가 내려가 있습니까?
원래 이렇게 태어났습니다.
아, 원래 이렇게 태어난 겁니까?
네.
하! 짜잔!
근데 그거 아세요? 목마는 한 개밖에 <laughs> 못 뽑았다는 거.
자, 한번 나열을 해볼게요. 이게 요람도 두 가지가 있어요. 일반 요람이 있고요. 이렇게 아래쪽에 철제가 달려있는 요람이 있어요. 지금 목마는 하나 뽑았고요. 마이멜로디 요람, 홍이 요람 두 개, 베츠마루 요람 하나, 포차코 요람 하나, 시나모롤 요람 하나, 그리고 아래 철제가 없는 요람, 폼폼푸린, 턱시도쌤, 꾸삐까지 총 10개를 뽑았습니다. 우와!
저희가 쿠로미를 못 뽑았어요. 지금 여기를 보면요. 그거 아세요? 여기는 다 목마고 여기는 다 요람이거든요. <laughs> 이 친구들 다 뽑았는데 쿠로미를 못 뽑았어요.
아, 그러네. 쿠로미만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목만 여기 있고.
그리고 도대체 저 말들은 누가 쏙쏙 다 뽑아간 겁니까? 혹시라도 여러분들 산리오 스탠드 중에 말 스탠드를 갖고 계신 분들은 꼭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홍시님들이 원하는 스탠드가 이게 맞아? 내가 봤을 때 아닌 것 같은데. 혹시 홍시님들 어떤 스탠드인지 좀 알려주시면은 저희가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직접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산리오 덕후가, 아우, 산리오 덕후가 생기면 안 되는데 포켓몬으로 넘어가면 안 됩니까 이제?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홍꾸!
바이.